服务员买单 그랬습니다. 服务员 종업원이란 뜻이에요. 네, 이렇게 불러도 되고 你好 해도 됩니다. 你好는 안녕하세요가 아니라 저기요 라는 뜻이에요. 你好 해도 되고 服务员 네, 종업원 你好买单 네, 买는 사다고요. 单은 영수증이에요. 영수증을 사겠다. 이 말은 계산이요. 계산서 갖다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买单 네. 자, 买单과 같은 말이 结账이 있습니다. 结账 结账 네. 장부를 결산하다 라는 뜻이에요. 结账买单结账 자, 영수증 갖다 주세요. 그랬더니 종업원이 자, 扫这边就可以 위챗으로 계산하는 거예요. 扫 扫는 스캔하다요. 这边는 이쪽. 자, 여기 보이시면 네, 계산대가 있죠. 네, QR코드가 있습니다. 요즘은 테이블 위에 QR코드가 있어요. 扫这边，这边 이쪽이에요. 이쪽에 스캔하면, 여기에 결제하면 就可以 됩니다. 라는 뜻이에요. 여기 보이시죠? 그림에 네, 여기에 스캔하시면 됩니다요. 扫这边就可以. 그러면 알리페이나 위챗으로 스캔을 하면 되겠죠? 네, 그러면 문자로 계산서가 뜨게 됩니다. 네, 문자로 보내져요. 这个菜打包，这个菜 이 요리를 打包 싸주세요. 이 요리는 싸주세요. 打包 네, 포장하다입니다. 이 요리 포장해 주세요. 这个菜打包。好. 네, 알겠습니다. 好的. 종업원 계산서 주세요. 服务员买单. 네, 여기요. 여기 계산이요. 你好买单 해도 됩니다. 자, 买单과 같은 말이 结账이 있었죠. 네, 服务员结账. 네, 结账. 계산하겠다 혹은 뭐 계산서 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扫这边就可以. 여기에 스캔하시면 됩니다. 扫, 네, 스캔하다 라는 뜻이에요. 결제하다, 네, 여기에 결제하시면 됩니다. 扫这边就可以.扫这边就可以. 이 음식은 포장해 주세요. 这个菜打包。这个菜打包。 알겠습니다. 好，好的。
别放香菜，请给我拿几张餐巾纸。
好，给您餐巾纸。
我们的菜还没上来，能快点吗？
请稍等，我去看看。
服务员，买单。
扫这边就可以。
这个菜打包。
好。